네, 안녕하세요. 태영입니다. 예, 저는 지금은 이제 학원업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뭐 공부방을 할 때부터 항상 어떻게 돼야 좀 잘 되는 학원이 될 수 있고, 그 잘 되는 학원을 지속적으로 운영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느냐에 대한 의문을 항상 생각을 했었는데, 당연히 저는 수학이지만 다니는 학생 중에는 영어나 국어 또는 과학도 있을 수 있겠죠. 그 중에서 영어 강의를 정말 잘한다는 학원이 있었거든요. 그 학원이 얼마 전에 이렇게 접는다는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뭐 그 학원에서 이제 오는 학생들 얘기를 들어보면 선생님이 뭐 아파서 뭐 이제 쉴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시긴 했는데, 뭐 제가 들은 이야기랑 실제 이야기랑은 다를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강의를 잘 된다는 그 학원이 운영을 접는다는 소리를 듣고 나서 여러 가지에 대해 다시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. 흔하게 잘 되는 학원은 단순하게 생각하면 강의를 잘해야 잘 되는 학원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 관리 같은 걸 많이 생각하시더라고요. 예를 들어 출첵 관리를 뭐 정확하게 한다든지, 아니면 숙제를 안 해오면 숙제를 다 마치고 학원에 집에 보낸다든지, 또는 선생님 마지막 부분으로는 교감적인 부분으로 선생님과 친하거나 아니면은 뭐 질의응답을 잘 받을 수 있고, 뭐 선생님 강의를 잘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한테는 되게 좋은 선생님이야, 이러한 학원을 보내는 경우, 이렇게 세 가지를 생각을 했었는데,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생각하는 게 어떤 강의력 그리고 뭐 관리력이 눈에 보이기에는 좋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선생님과 교감이 잘 되는 학원을 더 선호하는 것 같다, 그런 결론을 내리게 되더라고요. 어, 보통 학원을 이렇게 시작하기 전에는 많은 분들이 뭐 강의력 같은 거를 대체적으로 생각을 하시고, 운영자 입장에서는 관리력, 그리고 실제로 뭐 학부모님들, 학생들, 뭐 학부모님들이 보통 관리력에 대해 많이 말씀을 하시거든요. 근데 이게 왜 지나고 나면은 그렇게 좋은 선택, 좋은 전략이 안 될 수도 있냐면은, 일단 강의력이, 강의를 너무 잘해서 막 쏙쏙 들어오긴 해도 어, 그 학원을 다니는 학생의 말을 빌려보자면 강의를 들을 때는 잘 이해가 되는데 한 시간 끝나고 그냥 가버리고 조교가 오니까 뭔가 이렇게 뭐 강의를 열성적으로 하고 쭉 버리고 간 느낌이다. 소통이 안 되고 뭐 교감이 안 된다. 또는 뭐 관리가 잘 되지 않는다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. 그러니까 학생의 입장에서는 뭐 강의도 좋지만 끝나고 이런 미니 토킹도 하면서 어떤 근황 토크도 하고, 약간 그냥 강의만 듣고 싶은 게 아니라 내 상황은 이러니까 이런 상황을 들어주고 그에 대해서 어떤 피드백을 받길 원하는데, 강의를 잘하는 분들은 보통 이제 강의를 우선시하니까 소통 부분이 약간 좀 중요하지 않게 조금은 소홀하게 되겠죠. 그래서 오히려 그걸 표현할 방법이 없으니까 관리가 좀 안 된다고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요. 그리고 학생 입장에서도 이 강의가 아무리 잘 들어와도 그걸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에 대한 부분은 강의라기보다는 어떤 교감적인 부분이겠죠. 그래서 내 의지를 불태워주는 학원이 오프라인에서는 필요한데, 물론 온라인은 강의력이 상당히 중요하겠지만, 그럼 그 오프라인에서 더 얻을 수 있는 교감적인 부분을 제외한 강의적인 부분만을 너무 잘하게 되면은 그게 인강보다 더 잘하면 모를까, 그렇지 않다면 굳이 선택을 할 이유를 못 느끼게 된다는 것이었어요. 그럼 관리는 어떠냐? 뭐 여러 학원이 있더라고요. 뭐 출첵을 하는 학원, 제대로 하는 학원도 있고, 오고 갈 때 뭐 지문 아니면 뭐 번호를 입력하는 학원이 있는데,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게 큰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였어요. 저도 번호를 입력하면 이렇게 들어올 때 나갈 때 카카오톡으로 문자가 들어가거든요. 근데 학부모님 입장에서는 만약에 잘 되면 그냥 잘 되는 대로 되는데, 만약에 오늘 아이가 학원에 간다 그랬는데 안 갔다, 그 상황에 출첵이 안 됐다는 걸 인지는 했지만 진짜 안 가서 출첵을 안 했는지 아니면 갔는데 깜빡하고 출석 체크를 안 했는지를 모르니까 뭐 선생님이나 뭐 원장한테 전화를 하게 되겠죠. 그러면은 이제 그 시스템 자체는 무색해지게 되는 거고, 만약에 학원에 안 왔다 그러면 뭐 대부분 뭐 한 6명 이상만 돼도 원장이나 선생님이 직접 학생을 찾으러 가기에는 좀 부족하단 말이죠. 그러니까 관리라는 시스템이 잘 돼 있더라 하더라도 그 시스템으로 인해서 이득을 보는 경우는 별로 없다는 거였어요. 예를 들어서 숙제를 안 하면 뭐 숙제를 다 하게 마치고 집에 보낸다는 학원이 있었는데, 저도 처음엔 되게 신기했어요. 왜냐면 저도 그러려고 그랬는데, 예를 들어서 10명을 가리키는데 10명을 이제 보내고 그 다음 10명이 들어올 타이밍에 숙제를 만약에 8명이 안 했다고 앉혀놓으면 10명이 이제 못 앉게 되는 거잖아요. 그럼 그렇지 않고서 만약에 그 학생들을 위해서 4시간을 비워둔다. 그러면은 빈 공간이 4시간이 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또 그냥 공간을 되게 소비하게 되는 거더라고요. 그렇다고 뭐 원비를 2배로 받냐? 또 그건 아니니까 말이죠. 심지어 저는 주 3회 2시간씩으로 꽤 많은 시간을 할애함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그 학원의 시스템으로 학생에게 이득, 어떤 도움을 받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거였어요. 그리고 예를 들어 숙제를 안 한다, 뭐 공부를 시킨다고 하더라도 아이가 진짜 본인이 집중해서 하는 거랑 그냥 뭐 2시간 앉혀 있는 거랑 너무 공부하는 그런 질적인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결국엔 강의나 관리 부분에서는 어떤 강점인 시스템이 있다 하더라도 큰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였습니다.
그러면은 결국엔 동네 학원, 뭐 예를 들어서 뭐 전국 단위가 아니라 난 우리 동네에서 괜찮은 학원이 되는 학원들은 대체적으로 교감이 잘 되는 학원이었어요. 여러 가지, 예를 들어서 뭐 선생님을 좀 괜찮은, 좋아하는 선생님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강의력은 좋지 않지만 내가 뭘 모를 때 친절하게 알려주시는 분들이 많다거나, 결국에 이런 학원들 위주로 살아남더라고요. 뭐 큰 학원도 있고 뭐 여러 과목을 하는 학원도 있는데 결국에는 뭐 시간이랑 어떤 공간에 대한 제약이 있기 때문에 마냥 관리만 할 수도 없고, 그렇다고 막 강의를 잘해서 10명, 20명 되면 교감이 또 부족하고, 그래서 그걸 적절하게 본인의 원장이나 강사의 그 관리나 교감을 할 수 있는 그 인원을 어느 정도 정해놓고 하는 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. 예. 실은 저도 최근에 되게 그 강의력이 좋다는 학원들, 또 그뿐만 아니라 여러 소문이 좋은 학원이 좀 이렇게 문을 닫는 걸 보고, 아, 이게 생각보다 막 강의나 관리보다는 역시 사람 대 사람으로서 교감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느꼈고요. 만약에 지금 소규모 뭐 100명 이하의 원생을 이렇게 운영하고 계시거나 운영 예정이신 분들이라면 막 강의를 찍고 막 이 시스템을 돌아가는 걸 만들고 말겠어라는 거랑, 아니면 뭐 완벽한 시스템으로 출결 그리고 뭐 아이들을 뭐 다 공부를 마치고 집에 보낼 거야 이런 생각보다는 조금 더 아이들이랑 교감하고 학생들이랑 서로 좋은 그 분위기 시너지를 만들면서 어느 정도 자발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만드는 그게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말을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